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품질 경영 기사를 강의하는 이정훈입니다. 음, 자, 이천십육 년 제일 회 어, 품질 경영 기사 어, 문제를 어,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 과목 실험계획법이죠. 자, 일. 어, 모수인자 A, B와 변량인자 C에 대한 삼원 배치 실험에서 A가 삼 수준, B가 이 수준, C가 이 수준인 경우 인자 B의 기대평균 제곱, 자, 이브이비라고 표현이 되었습니다. 그렇죠, 그죠? 그래서 여기에서는 우리가 그 모수인자가 지금 A와 B죠. 그리고 변량인자가 C입니다. C. 그래서 변량인자 같은 경우에는 큰 피해가 없어요. 그렇지만 모수인자인 에이비는 변량인자 C 때문에 피해를 받는다. 이렇게 이제 수업 시간에 제가 말씀을 드렸고, 자, 예를 들어서 이 이브이에이 같은 경우는 시그마 E의 제곱, 그러니까 항상 오차항은 항상 따라 들어가는 것이고, 그 다음에 A와 C, C와 A에 대한 부분, 그죠? A와 C에 대한 부분이 이렇게 들어가는데 앞에 있는 이 부분이죠, 그죠? 앞에 있는 이 부분은 어, 결국 음, 어떻게 됩니까? C에 대한 부분이 여기에서 어, 들어가겠죠, 그죠? 그래서 뭐 이가 될 것이고, 그 다음에 자기 자신이 또 붙을 겁니다. 시그마 A 제곱인데 그러면은 남의 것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 곱하기 이가 들어가서 사가 되겠다. 그 다음에 지금 여기에서는 이브이비를 구하라고 했죠. 역시 시그마 E의 제곱이 들어갈 것이고, 시그마 이 번에는 B 곱하기 C가 들어갈 것입니다. B 곱하기 C고 B 곱하기 C 아닌 어, 남의 것은 A에 대한 문자가 들어가야 되니까 삼이 들어가겠죠. 삼. 그리고 자기 자신 시그마 B의 제곱인데 B가 아닌 남의 문자는 어, 어, C가 아닌 남의 문자는 A와 B 삼 곱하기 이가 들어가겠습니다. 그죠? 육이 되겠죠. 육. 육, 그죠? 그럼 지금 답은 시그마 E의 제곱 더하기 삼 시그마, 아, 제곱이 빠졌네요. 시그마 B 곱하기 C의 제곱 더하기 육 시그마 B의 제곱, 이렇게 해서 자, 이브이비는 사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. 자, 다음 이 번 A는 사 수준, 인자 B는 오 수준의 이원 배치 실험에서 다음과 같은 값을 얻었다. 인자 A의 분산비를 구하면 약 얼마인가 이렇게 했는데, 뭐 이런 문제는 여러분들이 무조건 획득해야 되는 그러한 문제죠. 그죠? 풀 수 있어야 된다. 이렇게 이제 봅니다. 자, 이것은 이제 일 번이었고 이 번 이렇게 이제 보시는데, 자, 우선 에프오, 에프에이의 분산비, 에프오를 구하라 이렇게 했죠. 구십이 점, 자, A가 자, 구십이 점 자, 삼팔 이렇게 되었고, A가 사 수준이라고 했기 때문에 자, degree of freedom, 즉 어, 자유도는 삼이 될 겁니다. 삼을 채워 넣으셔야 되고, 구십이 점 삼팔 나누기 삼을 하게 되면 엠에스가 나오죠. 그죠? 엠에스 삼십 점 칠구가 나옵니다. 자, 그 다음에 B, B는 이십 점 이육이라고 되어 있고요. B가 지금 수준수가 오 수준이라고 주어져 있기 때문에 사가 될 겁니다. 사가 될 것이고, 음, 그 다음에 엠에스 같은 경우는 자, 이십 점 이육 나누기 사가 되어서 오 점 공육오가 될 겁니다. 그죠? 오 점 공육오. 자, 이렇게 될 것이고, 그 다음 E 같은 경우, 오차항 같은 경우는 육 점 오이라고 되어 있고, 그럼 토탈이 지금 십구라고 되어 있죠. 그럼 이 부분 차감해야 되니까 십구, 자, 빼기 칠이 되겠죠. 그죠? 그렇게 되면 십이가 되겠죠. 육 점 오이 나누기 십이를 하시게 되면 영 점 오사삼이 됩니다. 그러면은 F 값은 요렇게 나누고 요렇게 나누면 되니까 지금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값은 여기에 있는 즉 A에 대한 F 검정값을 구하는 것이니까 삼십 점 칠구 나누기 영 점 오사삼을 하시게 되면 오십육 점 칠공삼 뭐 그 정도 나옵니다. 오십육 점 육칠, 지금 답은 사 번으로 보시면 되겠네요. 그죠? 자, 다음에 삼 번에 삼의 제곱형, 삼의 제곱형 요인의 실험을 동일한 환경에서 실험하여 하기 곤란하여 세 개의 블록으로 나누어 실험을 한 결과 다음과 같은 데이터를 얻었다. 인자 A의 제곱합 에스에이는 어떻게 되는가? 이렇게 했는데 이거는 뭐 그 고전제곱으로 풀면 되겠죠. 그죠? 에스에이는, 자, 에스에이는 자, 에이원, 비원 있고 또 그다음에 블럭 원에서 블럭 원에서 에이원, 비원, 에이투, 비투, 에이쓰리, 비쓰리가 있으니까 에이원이 지금 포함되어 있는 값은 삼이라는 값이 있습니다. 블럭 투에서는 자, 에이원이 어디 있습니까? 세 번째 줄에 있죠. 에이원, 비쓰리, 즉 사입니다. 사. 그다음에 블럭 삼에서는 에이원, 비투라고 해서 일이 있습니다. 그래서 에이원에 대한 값은 삼, 사, 일, 삼, 사, 일 이렇게 더하면 팔이 되겠죠. 팔의 제곱 이렇게 될 것이고, 그 다음에 어, 에이투에 대한 것은 지금 블럭 원에서는 에이투, 비투라고 해서 삼, 블럭 투에서는 에이투, 비원에 해당하는 값이 영, 그 다음에 블럭 쓰리에서는 에이투, 비쓰리, 이가 있죠. 그죠? 그럼 삼, 영, 이를 더하게 되면 오가 되고 오의 제곱이 될 겁니다. 그 다음에 어, 이제 에이쓰리니까 블럭 원에서는 에이쓰리가 들어가 있는 값 삼, 자, 블럭 이에서는 에이 쓰리가 되어 있는 값 일, 블럭 삼에서는 에이 쓰리가 되어 있는 값 이, 아, 마이너스입니까? 마이너스이다. 그죠? 그럼 삼과 일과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니까 이가 되겠죠? 그러면 이의 제곱 이렇게 될 것이고, 자, 이 값들은 각각 몇 개씩 돼서 그렇게 나온 값이냐면 삼이죠. 세 개씩 돼서 나온 값이고, 마이너스 씨티, 씨티는 총 데이터의 수분에 다 합친 거 이렇게 되니까 총 데이터의 수는 어, 구고, 그럼 이것을 이제 다 더한 값은 십오가 되니까 십오의 제곱 이렇게 하시면은 에스에이 값, A의 변동값을 구할 수 있습니다. 육이 나올 겁니다. 육. 자, 사 번 실험을 통해서 최적의 수준을 선정하는 것을 목적으로 채택이 되며 보통 몇 개의 수준이 형성되는 인자를 무엇이라고 하는가? 자, 이것은 뭐 제어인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 쉽게 풀 수 있었어야 되고. 자, 그 다음 오 번 엘 팔 이의 칠성형 직교 배열표에서 인자 A와 교락된 요인은 이렇게 이제 되어 있는데, 인자 A와 교락되어 있는 요인은, 자, 어, 자, 인자 A와, 자, 인자 A 위에는 기본 표시가 A라고 되어 있습니다. 음, 그래서 지금 보시면 다 해보셔야 되는데 우선 답만 놓고 한번 보시죠. 자, 오 번 문제고, 예를 들어서 답이 지금 사 번이에요. 사 번 같은 경우 비씨라고 되어 있는데 이 비씨는 기본 지금 표시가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? B 위에는 B, 그 다음 C, C 위에는 에이비가 되어 있죠. 자, B 곱하기 에이비, 그러니까 에이비의 제곱이 됩니다. 에이비의 제곱. 자, 제곱은 일이 되죠. 그죠? 그래서 A가 되겠죠. 음. 자, 그 다음에 디에프라고 되어 있는데, 자, 이 디에프 같은 경우는 D가 지금 C, 그 다음에 F가 에이씨입니다. 역시 C 제곱이 되어서 A만 남죠. 그 다음에 A, B, C, D, F, A, B, C, 음, D, F. 자, A는 지금 보시면은 A고, 그다음 B는 B이고, C는 C, C는 에이비이고, 그 다음에 D가 C이고, F가 에이씨입니다. 그럼 A가 두 개니까 A가 세 개죠. A가 세 개. A, A, A 세 개 있으니까 A는 살아남고요. B가 두 개 있으니까 제곱이 되어서 날아가 버리고, C, C 제곱이니까 날아가 버리니까 결국 이것도 어떻게 A만 남죠. 그래서 답은 사 번, 즉 B C, D F, 그 다음에 A, B, C, D, F. 자, 요렇게 됩니다.
자, 또 육 번입니다. 자, 육 번 같은 경우는 삼 요인 에이비씨에 관한 이의 삼승력 요인 실험을 완전 랜덤화법으로 세 번 반복했을 때 오차항의 자유도를 묻고 있어요. 자, 이 오차항의 자유도를 이제 뉴 이를 이렇게 묻고 있는데, 우선 이의 삼승력 요인 실험 자체가 이제 나왔다는 자체가 이것은 어렵게 출제되었다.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쉽지 않은 것입니다. 자, 그러면 이것을 이제 그 분산 분석표에 우리가 적을 수 있어야 되겠죠. 육 번이죠, 육 번. 육 번인데 이의 삼승력 요인 실험식에서 A, B, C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A, B, C가 각각 자, 요인으로 들어가게 됩니다. 그리고 세 번 반복을 했기 때문에 A와 B, 그 다음에 B와 C, 그 다음에 A와 C의 교호작용이 역시 요인으로 들어가게 됩니다. 마찬가지 세 개 다의 요, 그 교호작용이 또 들어가게 되겠죠. 나머지는 전부 다 오차항으로 처리를 하고 그 다음에 total T 이렇게 이제 들어가는 것이고요. 그러면 지금 이제 구하고자 하는 값은 디에프 degree of freedom이라고 해서 자유도를 계산하라. 자, A 있습니다. 지금 이의 삼승량이기 때문에 수준이 이니까 자유도는 무조건 일이 되겠죠. 일, 일, 일 이렇게 될 것이고 일 곱하기 일이니까 이거 역시 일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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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될 것이고 또 이거 이거 이것도 마찬가지로 또 일이 되겠죠. 토탈 이렇게 되는데, 자, 토탈 같은 경우에는 지금 팔 알 마이너스 일 이렇게 이제 계산이 됩니다. 팔 알 마이너스 일 이렇게 계산이 되고 나머지는 차감을 해서 계산을 하시게 된다. 자, 이 부분이 좀 어려웠던 것 같아요, 여러분들이. 자, 이것은 팔 괄호 열고 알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거든요. 자, 여기서 반복이 삼이니까 삼 마이너스 일 하면 이고 이, 팔이 십육 이렇게 이제 되는 것이죠. 그럼 이게 이제 십육 이렇게 될 것이고 토탈 같은 경우는 나머지를 다 더하면 되겠죠, 그죠? 그래서 한 이십이 정도 이렇게 이제 나올 텐데, 아, 이십삼 정도 나올 텐데, 자, 여기에서는 답은 십육입니다. 그래서 이 부분은, 자, 뭐, 틀렸으면, 뭐, 틀리라고 낸 문제니까, 틀렸어도 큰 그것은 없는데, 우선, 음, 한번 또 나왔으니까 우리가 정리를 한번 해서, 다음 시험에 나오면은 또 맞출 수 있어야 되겠죠. 그래서 육 번 별표 하시고, 어, 좀 정리를 해 두시도록 합니다. 자, 그 다음 칠 번에 제품의 강도를 높이기 위해서 열처리 온도를 인자로 설정하여 삼백, 삼백오십, 사백 도씨에서 실험을 실시하였다. 다음 설명 중에서 틀린 것은 이렇게 했죠.
자, 수준수는 삼이다. 그렇죠? 삼백, 삼백오십, 사백이니까 이 번 강도는 특성치이다. 맞습니다. 자, 삼 번 열처리 온도는 변량인자이다. 이렇게 되어 있는데, 자, 우선 보면 삼백, 삼백오십, 사백 도 이렇게 세 가지 딱 정해져 있죠. 변량인자라고 하지 않고 모수인자라고 합니다. 그리고 일반적으로 변량인자는 예를 들어서 여기서 삼백, 삼백오십, 사백이 아니라 삼백 도에서 사백 도 사이의 어떤 모든 경우의 수를 놓고 뭐 우리가 어, 그 중에서 뭐 뽑아서 또 사용한다든지 이러면은 변량이라고 우리가 하죠. 그래서 약간 의미 자체가 여러분들이 이제 잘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, 이 문제에서는 삼백, 삼백오십, 사백을 아예 애초부터 정해놓고 한 것이고요. 만일 변량 같은 경우는 우리가 뭐 온도가 뭐 수백만 가지 온도가 있겠죠. 그죠? 수백만 가지 온도 중에서 이제 뭐 삼백 도씨에서 사백 도씨 사이 값을 우리가 다 한번 해보겠다면 이런 것들이 이제 하나의 변량인자가 될 수 있어요. 우리 책에도 설명이 또 되어 있고 한번 또 지금, 지금 기회에 한번 다시 책을 한번 보시는 것도 도움이 될 겁니다. 그래서 이것은 모수인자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고, 나머지는 다 맞는 말이에요. 사 번 수준은 기술적으로 미리 수준의 수준이다. 그래서 이제 모수인자니까. 삼 번과 사 번은 정면으로 배치되는 말이죠. 대치되는 말이니까 삼 번이 여기서는 답입니다. 팔 번 일 차 단위 인자 A와 이 차 단위 인자 B를 보수인자로 하고 블럭 반복 R의 단일 분할, 자, 분할법이죠. 분산 분석했다. 다음 중 틀린 것은 이렇게 했는데, 자, 우선 에이알, 그 다음에 이원, B, A by B, 그 다음에 이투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결국 우리가 엠에스까지 지금 있어요. 자, 팔 번 같은 경우는 지금 A, 그 다음에 R, 이원 이렇게 되겠고, 그 다음에 B, 그죠? 그 다음에 A by B, 그 다음에 어, 이투, 그 다음에 T 이렇게 되어 있는데, 나중에 우리가 여기서 뭘 구해요? 에프오를 항상 구하게 되죠. 통계 그 F, F 값을 구하게 됩니다. F 값을 구하게 되는데, 요렇게 요렇게 해서 값들을 구하죠. 얘 같은 경우는 이투에서 요렇게 나누어졌죠. 그죠? 그럼 얘 같은 경우도 요렇게 요렇게 해서 요 자리를 메꾸게 되는 것입니다. 그렇게 되겠죠. 그럼 지금 보면 에프에이 같은 경우는 이 자리죠. 에프에이인데 에프에이는 어떻게 계산이 돼요? 자, 사십이 점 칠 나누기 육 점 삼을 하면 되겠죠. 요렇게 나누니까, 그죠? 그렇게 하면 육 점 칠칠이 나옵니다. 육 점, 이 자리 육 점 칠칠이 나오고, R 같은 경우는 일 점 사 나누기 육 점 삼에서 영 점 이이가 나옵니다. 영 점 이이. 그다음 이원 같은 경우에는 이투로 나누어 주죠. 이투로 나누어 주기 때문에 육 점 삼 나누기 일 점 팔팔에서 삼 점 삼오가 나옵니다. B 같은 경우에는 이투로 나누어진다 그랬죠. 그죠? 그래서 십이 점 구 나누기 일 점 팔팔이 되어서 육 점 팔육이 되고요. 그 다음에 A by B는 역시 이투로 나누어지기 때문에 나누어보면 영 점 칠 나누기 일 점 팔팔이 되어서